안녕하세요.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찾아오는 주경야독의 이 대표입니다. 자, 오늘도 오늘의 3분 주식을 토대로 시장 상황, 주요 이슈, 관심주까지 모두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이전에 아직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매일 장전 30분 전에 여러분들이 매매해 보실 만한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잘 준비를 해드리기 때문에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간략하게 미국 시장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. 다우지수가 0.4% 상승, 나스닥 지수가 0.07% 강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14일 CPI 지수가 발표된 이래로 지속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훈풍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현재 PPI 지수가 지금 코로나 이후에 가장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사실상 시장 분위기를 더욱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경우에는 현재 12월 금리 동결 가능성에 대해서 100%다 라고 자신할 만큼 현재 시장 분위기가 나쁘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또 불확실성 그리고 전쟁에 대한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현금 확보를 어느 정도 비중에서 예를 들어 10에서 한 20% 정도는 확보하시고 가시는 수순도 나쁘진 않아 보인다. 모두가 환호하기 시작할 때 보통 시장의 급락 혹은 하락세가 나왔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참고하셔서 적절한 현금 보유 전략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일단 첫 번째 이슈입니다. 비트코인 6% 이상 급등해서 5천만 원에 육박하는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이런 상황에서 관련주로 볼 수 있는 우리기술투자, 위지트, 티사이언티픽, 그리고 현재 굉장히 또 비트코인 상승세에 맞춰서 또 관련된 코인 상승으로 같이 움직이고 있는 다날과 위메이드, 이런 종목들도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일단 갭상승이 크게 출발할 예정이어서 사실상 1등주를 보는 것보다는 아직 좀 덜 올라간 종목을 단기 매매로 짧게 차익 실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슈입니다. 자, MS가 자체 AI 칩 아테나를 11월에 공개하고, 그리고 두 번째로 SK 테크 서밋이 지금 또 시작이 되죠. 자, 목요일, 금요일 날 또 진행되는 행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AI 관련된 종목들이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따라서 여기에 해당되는 나무기술, 코난테크 이 두 종목만 딱 체크하셔서 단기 매매 전략을 한번 잘 세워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.
자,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사흘째 상승하고 있습니다. 국내 2차 전지주에도 훈풍이 솔솔 불고 있는데, 자, 에코프로, 에코프로비엠, 포스코 퓨처엠 등을 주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수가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기차에 대한 지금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면은 지금 사실 보여지지 않고 있는 수치죠. 그래서 따라서 차라리 내연기관차 쪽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자동차 부품주들이 또 한창 또 랠리를 어제부터 나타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실적주 성우하이텍, 화신 지금 PER 5배 정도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굉장히 값싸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, 거기에 또 테마주 관점으로 또 가장 크게 급등이 나오는 현대공업과 같은 종목도 유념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간략하게 테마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. 자, 아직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누르셔서 매일매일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매매 전략 같이 한번 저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